여러분들 센스 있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블로그 서로이추가 공감 버튼 한번씩만 누르고 영상 봐주세요.
자, 2-1 공략 가보겠습니다. 좋아, 망원경. 저기 또 있다. 오, 이번에 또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 저게 있군요. 핫따따따따따 날아가 버리기. 따항. 오, 벽차기로 왔어, 벽차기로 왔어. 이게 바로 첫 번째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들어가 봅시다. 일단 이거 이렇게 보고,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된다는 거. 됐어. 이거 부수면 뭐 1업 나오면 좋겠는데. 웅크리기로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. 1업 버섯이 숨겨져 있었어. 니들 쓰러뜨리면 분명히 안 나오네. 여기도 스타 메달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가지고. 아! 아, 이런. 아, 이제 나오냐, 이게? 땅, 또잉, 또잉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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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가 보자. 아우, 먹기도 힘들다. 이거, 이거, 이거 눌러가지고. 자, 이렇게 가면은 끝. 자, 이렇게 2-1 공략도 끝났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 안녕.